키나님, 후원 감사합니다. 우리 짠할까요? 저는 비가 오면은 항상 축 처지고 힘이 없어요. 그래서 오늘도 축 처질 뻔했어요.
근데 백수가 되고 나서 그냥 하루를 보내고 싶지는 않은 거예요. 전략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돈이 들어가는 취미 활동이나 그런 건 할 수가 없고 하루를 너무 무의미하게 보내는 것 같아서 그런 게 너무 싫거든요. 오늘은 아침에 일어나서 운동도 다녀왔고 이불 빨래를 원래 하려고 했었거든요. 그래서 오늘 비가 왔지만 이 계획을 미루면 안 되겠다. 그래서 이불 빨래도 오늘 하고 왔습니다. 내가 뭘 하고 있는 건지도 모르겠고 이렇게 시간을 보내는 게 맞나? 그런 생각들이 머릿속에서 스쳐 지나갑니다. 짠할까요? 짠! 우리 짠해요. 만약에 제가 오늘 이불 빨래를 미뤘더라면, 운동을 못 갔더라면, 그랬으면 오늘 되게 제 자신에 대해서 실망했을 것 같아요. 쉬는 기간이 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나는 대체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지? 엄마 아빠는 내가 일을 다니고 있다 생각할 텐데 나 어떻게 해야 될까? 그런 생각들이 들어요. 이렇게 비가 오니까 뭔가 더 진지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얘기해 봤어요. 저는 친구라고 생각하니까. 친구는 원래 이야기를 묵묵하게 들어주잖아요. 내 편이 돼주기도 하고 이런저런 이야기를 편하게 나눌 수 있는 게 친구라고 생각하기 때문에요. 우린 친구잖아요. 우리 짠할까요? 짠! 우리 짠해요. 오늘 화장실 청소도 하고 싶었는데 혼자 살기 때문에 화장실 깨끗한 편인데 그냥 자꾸만 정리하고 싶고 청소가 하고 싶어져요. 청소하고 정리하면요, 마음이 편안해지거든요. 그리고 뿌듯해가지고요. 내가 무엇을 했구나. 뭐라도 했다는 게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오늘은 청소도 했고 운동도 다녀왔고 이불 빨래도 했기 때문에 정말 많은 걸 했다고 생각해요. 다른 사람들이 봤을 땐 어떠는지 모르겠지만 제 자신은 무언가를 했다고 생각을 하니까 그래서 마음이 좋거든요. 짠!
본가에서 치킨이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가져온 거예요. 잣됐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나 잣됐다. 나 큰일 났다. 내 자신이 무너지면 안 되는 건데 시간이 지나니까 나 되게 뭔가 무기력한 그런 느낌도 들고 나도 모르게 되게 불안해한다. 그래서 큰일 났다고 생각해요. 무언가를 하고 있어야 마음이 편한데 계속 일상이 지루해지니까. 근데 전 백수 체질은 아닌가 봐요. 쉬니까 기분만 좋을 줄 알았는데 그러지 않네요. 우리 짠할까요? 짠! 우리 짠해요. 저는 일을 하면서 쉬어본 적이 없어요. 저를 위해서 써본 적이 없었거든요. 근데 이제야 저를 위해서 쓰기 시작했거든요. 독립하는 것도 정말 정말 해보고 싶었던 것 중에 하나였어요. 저도 제 자신이 깨어나서 나오고 싶었기 때문이에요. 이번 기회에 독립을 하게 됐어요. 많은 거를 느껴요. 제가 열심히 일했던 그 돈들 있잖아요. 점점 줄어드는 게 보이는 거예요. 저도 모르게 힘이 빠지더라고요. 제가 스스로 선택한 길이고 저는 이거에 대해서 후회는 없거든요. 후회는 없는데 제 자신이 조금씩 흔들리는 게 느껴질 때 그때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리고 감정 기복이 왔다 갔다 해요. 무슨 조울증 환자처럼 기분이 좋았다 나빴다가 나 어디 많이 아픈 걸까? 마음이 많이 안 좋은 걸까? 이것도 내가 성장하는 과정일까? 내가 가는 길 개척해서 가는데 과연 잘 선택한 걸까? 맞다고 하는 사람도 있지만 아니라고 하는 사람도 분명히 있잖아요. 아니라는 사람이 나타났을 땐, 그런 얘기를 들었을 때는요, 제가 마음이 많이 흔들리고 걱정이 많이 되더라고요. 제 별명이 걱정인형이어가지고 그런가 봐요. 우리 짠할까요? 짠, 우리 짠해요.
어렵고 힘든 이 과정들이 나한테 필요한 거라고 생각이 돼요. 힘들지 않으면 그거는 거짓말이죠. 당연히 힘들지. 안 그래요? 통밀빵인데요. 원래는 스파게티 소스에 찍어 먹으려고 했는데 면이 불어서 그런가 소스가 없어요. 그냥 먹으려고요. 이 빵은 주말에 본가에 갔을 때 카페에 갔는데 엄마가 먹고 싶은 거 있냐 해가지고 고른 빵이에요. 돈이 없으면 뭐가 되게 서러운 줄 아세요? 효도도 할 수 없고요. 제가 먹고 싶은 거 먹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엄마한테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엄마, 나 통밀빵이 먹고 싶어. 엄마, 나 치킨이 먹고 싶어. 조금 사주면 안 될까? 되게 자존심 상했어요. 되게 죄송했어요. 왜냐면 제가 일 다녀서 소득이 있었을 때는 엄마한테 그렇게 얘기를 하질 않았으니까. 용돈도 챙겨서 드리고 내가 치킨도 사드리고 피자도 사드리고 카페 가서 케이크랑 아메리카노 내가 사줬었으니까. 나이가 많이 들었는데 엄마한테 의지하는 것 같아서 그러고 싶지 않아서 독립한 건데 오히려 내가 그러고 있구나. 이거 내가 생각했던 게 아닌데. 짠할까요? 짠! 우리 짠해요. 백수 되니까 행복할 줄만 알았는데 그러진 않았어요. 그리고 백수라고 해서 맨날 노는 거 아닌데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아서 좀 놀랐어요. 내 인생이 누구에게 평가받고 누구에게 삿대질 당할 그런 인생이었나? 나는 내 길을 걷는 건데 사람들이 봤을 땐 손가락질 할 만한 걸까? 이야기거리가 되는 걸까? 그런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제 인생 잣됐다고 표현했습니다. 얼마 안 남았네. 우리 짠할까요? 짠! 우리 짠해요.
제가 너무 그래서 힘이 드는 거예요. 이제는 힘을 내고 싶거든요. 저 다시 제 자신을 지켜낼 거예요. 너무 힘들어하지 않으려고요. 용기 내려고요. 나 강해지려고 했고 단단해지려고 했으니까 그렇게 될 수 있어요. 그렇게 할 거예요. 사람은 누구나 똑같은 거니까. 감정도 같은 거고 다들 느끼는 거 나도 느끼는 거다. 다들 경험한 거 나도 경험하는 거다. 그렇게 생각하려고요. 그래서 내가 지금은 생각하는 거 되게 단순하고 되게 어리구나. 이제는 조금 더 어른스럽고 깊이 생각하고 차분해져야 되겠다 느꼈어요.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불면증 있어가지고 잠을 잘 못 자는데 오늘은 잠을 잘 잘 수 있을 것 같아요. 덕분에. 힘들지 말아야지 하는데 나도 모르게 힘들어지는 순간이 있어가지고 그럴 때 어딘가에 이야기하고 싶거든요. 털어놓을 곳이 없으니까. 그래서 영상을 찍게 된 것 같아요. 비가 많이 와요. 비 오는 날은 되게 옷도 많이 젖고 축축하잖아요. 기분이 안 좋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럴 땐 옷을 말리고 집에 와가지고 맛있는 거 드세요. 저는 오늘 양식 먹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먹었거든요. 우리 구독자님들은 더 맛있는 거 드세요. 우리 구독자님들은 다 잘 되실 거예요. 항상 감사합니다. 잘 자요.